당신의 삶에 기적이 필요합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 그 사탄의 요새를 무너뜨리셔야 할 정도로 너무나 엄청난 일에 맞서고 있습니까? 진정한 기적이 필요할 정도로 속박되어 있는 사랑하는 이나 친구가 여러분 옆에 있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만이 이 사람을 구원하실 수 있는 자리에 있습니까? 아니면 그 존재가 바로 당신 자신입니까? 당신은 오늘 올바른 방송의 채널을 맞추셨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듣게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생생한 증거를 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얼마나 멀리 갔든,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이 얼마나 멀리 가 있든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이 닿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저는 그것을 직접 체험해서 압니다. 제 이름은 짐 맥심입니다. 저는 얼굴에 삼백 바늘을 꿰매고 피투성이로 누워 있었습니다.
It was midnight. And he said, I'll see you in the morning, Max. And I said, okay, whatever.
제 몸에는 다섯 개의 튜브가 삽입되어 있었고 이것을 통해 저의 생명을 유지하는 영양을 공급받아야만 했으며 정맥으로 배출해야만 했습니다. 제 인생은 제가 예상했던 대로 끝났습니다. 턱뼈가 피부를 뚫고 나와 부서졌고 겨우 철사로 부서진 뼈들을 붙여놓았습니다. 그 당시 제 삶은 통제불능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저는 술에 취한 상태였고 제 친구가 저의 차를 몰아서 저를 집으로 데려다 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친구의 여자친구가 그의 차를 몰고 있었습니다.
Change an old eight-track tape player.
제 친구는 집 앞까지 저를 데려다 주면서 저에게 열쇠를 건네주었습니다. 그때가 자정이었습니다. 아침에 보자, 맥스. 저는 알겠다고 대답했습니다. 알코올 중독자나 마약 중독자는 단지 그것을 하기 위해 무엇이든지 합니다. 그 사람 내면의 마귀가 그 사람을 몰아붙이고 술과 마약이 더 필요하다고 계속적으로 강요를 합니다. 그리고 더 마시고 더 취하게 됩니다.
He'll lie. And my face
친구가 떠나고 그들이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저는 집 옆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 시간이 겨우 자정이었기 때문에 저는 차에 올랐습니다. 저는 술집이 아직 열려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저의 삶의 충동을 만족시킬 수 있는 두세 시간이 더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차를 타고 바에 가서 더 많이 마셨습니다. 새벽 한 시경이고 저는 길에서 운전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너무 취했습니다. 저는 글러브 박스에 있는 오래된 팔 트랙 테이프 플레이어를 교체하기 위해 손을 뻗었습니다.
무엇인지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저는 그것이 바닥에 떨어져서 주우려고 몸을 구부리다가 기절했다가 잠깐 다시 정신을 차렸습니다. 다른 차가 저에게 다가왔고 저는 또 기절했습니다. 제 차량이 제 방 위로 튕겨져 나갔다가 떨어지면서 전신주에 부딪혔고 저는 앞유리 조수석을 뚫고 날아갔습니다. 제 머리와 얼굴이 유리를 박살냈고 어깨가 앞유리에 걸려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제 몸의 무게가 저를 차 안으로 다시 떨어뜨려 놨습니다. 경찰은 제 차가 제 방 언덕에 옆으로 뒤집혀 있었고 제 얼굴이 조수석 바닥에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덩치가 큰 사람이기 때문에 경찰은 넘어지지 않게 차에 발을 딛고 저를 겨우 끌어올릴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제 얼굴과 피가 그들의 신발 위로 주르르 흘러내렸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피를 너무 많이 흘렸습니다. 그들은 저를 병원으로 데려가려고 달려갔고 저는 이것에 대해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저를 차에서 끌어낼 때 한 경찰이 다른 경찰에게 말하는 소리는 들었습니다. 틀렸어. 너무 늦었어. 그는 이미 죽었어. 그들이 말했습니다. 제가 그를 보고 말했습니다. 아니요, 저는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기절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응급실에 있는 병원으로 저를 데리고 갔고 그곳에 젊은 인턴이 제 얼굴에서 유리 조각을 빼내려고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새벽 두 시에 성형외과 의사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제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제 어머니는 어렸을 때 하나님께 자신의 생명을 바쳤습니다. 그러나 일련의 사건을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한때 떨어져 나갔고 제 어머니는 한때 하나님과 멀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가정의 많은 역경들과 어려움에 부딪히면서 저희 어머니는 자신의 삶을 다시 그리스도께 바쳤습니다. 그녀가 그렇게 했을 때 우리 집에 무언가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엄마가 안다고 주장하는 예수 그리스도와 실제적인 관계로 발전되어져 갔습니다. 우리는 엄마가 자신의 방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을 듣곤 했습니다. 그리고 엄마는 우리에게 우리가 언젠가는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이라고 자주 말해주었습니다. 엄마는 우리 엄마이기 때문에 약간 이상해도 받아들였습니다. 경찰들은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고 그때가 새벽 두 시였습니다.
부인, 당신의 아들이 사고를 당했습니다. 어머니는 아침에 가도 되겠느냐고 물었고 경찰들은 지금 오지 않으면 안 되는 상태라고 말을 했습니다. 어머니에게는 이런 일이 새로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혼자 차에 탔습니다. 새벽 두 시에 병원으로 차를 몰고 가는 어머니를 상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 당신도 이와 같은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약물과 알코올의 남용을 당하는 남편, 아들, 딸, 조카, 직장 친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그들의 삶이 망가지고 삶의 희망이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엄마는 병원에 갔고 그들은 엄마에게 말했습니다. 부인, 너무 많이 다쳤습니다. 당신의 아들이 앞유리를 통과할 때 머리 꼭대기에 상처가 매우 깊게 났습니다. 뇌 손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왼쪽 눈에 있는 유리 조각의 양이 너무 많아서 그가 왼쪽 눈으로 다시 보게 될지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부인, 그는 혼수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두려움과 의심과 불신에 완전히 압도되었고 훗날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짐, 내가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차를 탔을 때 내 영혼의 원수인 사탄이 나를 대적했단다. 이사벨, 당신의 이 위대한 하나님은 지금 어디 있는가? 당신이 섬기고 있다고 주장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대체 누구인가? 이 전능하신 하나님, 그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당신이 기도하고 날마다 대여하는, 그래서 교회에 가고 성경을 읽는데 보낸 모든 시간, 그게 진짜라면 이사벨, 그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친구 여러분, 당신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나님, 당신은 내 인생, 내 남편의 인생 또는 내 아이의 인생에서 어디에 계십니까? 맙소사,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언제 이 악몽이 끝날까요? 하나님, 이것이 현실이라면 당신은 지금 어디 계십니까?
Never been to a Christian church as we know it, so I had no concept of
어머니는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짐, 내가 그날 집에 와서 침대 옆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 하나님께 울부짖었다. 우리는 그녀가 하나님께 울부짖는 소리를 자주 들었습니다. 제발 예수님, 그가 장님이 되게 하지 마십시오. 제발 언제 이 방황이 끝날까요? 하나님, 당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까? 아들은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뭔가를 해주세요.
You fool, you've mocked People, you've mocked my work.
짐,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셨고 성령님이 내게 말씀하셨어.
You've laughed at Why should I help you? It was quite the When I looked at Jesus, it was a sea of love, overpowering me with love.
이사벨, 나는 충분하다. 이사벨, 나는 충분하다.
And it was as if
성령님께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어.
to help me.
이사벨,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해라.
To me, Jim, the essence of the discussion
이사벨, 두려움과 의심과 불신으로 하나님을 모욕하지 마라.
And I said, Jesus, I don't.
이사벨, 하나님을 믿으라.
But what do I got? Prayed that prayer in jail. Get me out of this jail.
성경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Right to praise God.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어머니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He had given to her. And before long, she said,
그래서 어머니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합당하게 느껴지지 않을 때에도 찬양이 터져 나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worship him.
그녀는 자신의 삶에서 예수님이 하신 모든 일에 대해 예수님께 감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엄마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에 대해 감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믿음에 대해 전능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는 몇 분 안에 두려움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말했습니다. 의심은 떠났고 내 영혼에는 믿음이 싹 텄다. 나는 내가 혼수 상태에 빠졌을 때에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기 시작했다. 짐, 하나님의 집게 손가락이 내려와 너의 왼쪽 눈을 만지는 것을 내 눈으로 보았다. 내가 그것을 보았을 때 네가 괜찮을 줄 나는 이미 알고 있었다.
I was falling through darkness.
그녀가 저를 위해 중보할 때 그녀가 알지 못한 사실이 있었습니다. 저는 어둠 속으로 떨어지고 있었고 혼수 상태가 계속되었습니다. 허위는 아니었지만 비현실적인 것도 아닌 어떤 것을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저에게 매우 현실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제가 혼수 상태에 빠졌을 때에도 제 주변을 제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제가 어둠 속으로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My surround. When I saw that, I knew you were going
저는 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 양쪽에 팔을 뻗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저는 덩치 큰 사람으로서 대부분의 상황에서 스스로를 통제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 처한 적이 없었습니다. 아무리 허우적거려도 그 무엇도 제 몸을 통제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통제할 수 있는 상황에서 너무 멀리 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저는 인간을 위한 곳이 아닌 지옥에 있었습니다. 어둠 속으로 떨어지고 있을 때 저는 추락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갑자기 추락이 멈추었고 저는 작은 검은 방에 서 있었습니다. 갑자기 추락이 멈추었고 저는 작은 검은 방에 있었습니다. 저는 추락하는 것을 멈추었고 저의 왼쪽 편을 보았습니다. 이날 밤 전에 비웃고 조롱했던 두 생물체 곧 사탄 마귀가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것은 절대 재미있지 않았습니다. 이 악한 영들이 저를 공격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총, 칼, 곤봉을 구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고 저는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께서 저를 위해 계속 중보기도를 하고 계신 바로 그때였습니다. 제가 저 악마들을 바라볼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쪽에 있는 저에게로 오셨습니다. 저는 그를 보았지만 저는 예수님을 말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일이었습니다. 알다시피 저는 성경을 읽지 않았습니다. 저는 기도회에 참석한 적도 없습니다. 저는 우리가 알고 있는 기독교 교회에 가본 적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옥에 있는 악령과 마귀의 세력에 대한 개념이 없었습니다. 저는 우리의 전쟁 무기가 자연적이거나 인공적이거나 육적인 것이 아니라 악마의 요새를 무너뜨리기 위한 신성한 무기가 있다는 것도 몰랐습니다. 그것이 우리 어머니가 현재 하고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인류에게 주어진 가장 강력한 힘인 기도의 무기를 어머니가 지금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저에게 오셨습니다. 그가 제게 아무 말씀도 하지 않는 것이 저를 가장 놀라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저에게 내가 왜 너를 지금 도와야 하지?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바보야, 너는 내 백성을 조롱했고 나의 말씀을 조롱했다. 너는 너의 어머니를 비웃었다. 왜 내가 지금 널 도와야 하지? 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니, 정반대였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 그분은 마치 사랑의 액체의 바다 같았습니다. 사랑과 희망으로 저를 압도했습니다. 마치 그가 저를 사랑한다고 끊임없이 말하고 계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저를 돕기 원했습니다. 그리고는 그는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토론의 본질은 이것이 아닙니다. 짐, 너는 충분히 너가 원하는 대로 살았지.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살 거니? 저는 말했습니다. 예수님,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지금 지옥에 있습니다. 이 감옥에서 저를 꺼내주시면 제가 주님을 섬기고 주님 옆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나 그런 일은 불가능하지요. 저는 지금 지옥에 있으니까요.
예수님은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Jesus Christ, I cry out to you.
짐, 나에게 너를 도와달라고, 너를 깨끗하게 해달라고 요청하면 내가 그렇게 할 것이다. 나는 너의 가장 친한 친구가 될 것이다. 그러나 너의 허락 없이 나는 너의 삶에 끼어들 수 없다. 너가 나에게 요청하고 나한테 기도해야만 한다. 저는 말했습니다. 예수님, 저는 도움이 필요합니다. 저를 도와주세요. 예수님께서 저의 삶을 납득시킬 필요가 없으셨습니다. 저의 삶이 통제 불능 상태라는 걸 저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저 예수님, 저를 도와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나의 영원한 친구여, 나를 도와주세요.
Filled me with his spirit.
제가 그것을 말한 순간 그 두 악한 영이 실제로 뭐라 불러야 될지 모르는 그 악한 영이 그곳을 떠났습니다. 저는 중환자실에서 며칠 후에 일어났습니다. 제 머리는 미라처럼 감겨 있었고 제 얼굴에는 삼백 바늘 이상이 꿰매져 있었습니다. 턱뼈는 산산이 부서져서 철사로 꽁꽁 붙어져 있었고 말도 잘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께서 제가 혼수 상태에서 깨어났을 때 부러진 턱을 통해 내뱉은 첫 마디가 엄마, 예수님이 여기 계세요. 예수님이 여기 계세요. 라고 했다고 말해주었습니다.
In the name of Jesus Christ, I cry out.
여러분, 저의 친구들이여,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여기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를 구원하시고 그의 피로 씻으시고 그의 영으로 충만케 하시고 마약과 술의 권세를 끊으셨습니다. 평생 동안 끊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여기 계십니다. 기도합시다. 지금 저와 함께 기도합시다. 저를 따라 이렇게 말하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버지, 제가 아버지께 돌아옵니다. 아버지, 짐 맥심의 삶을 만지셨듯이 제 삶을 만지기를 전능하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아니면 당신의 아들, 당신의 딸, 조카일 수도 있습니다. 그들의 삶을 만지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당신이 짐의 삶에서 속박을 끊으셨듯이 제 삶의 속박을 끊어주십시오. 하나님, 저를 구원해 주소서. 제 친구, 제 아들, 딸, 남편, 아버지를 구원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오늘날에도 그들에게 동일한 임재를 허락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르짖습니다.
친구 여러분, 오늘 당신이 그렇게 했다면 누군가에게 가서 말하십시오. 누군가에게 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구원하셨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용서하셨다고 말해 주십시오. 왜냐하면 그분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당신의 가장 친한 친구, 당신의 구세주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들과 함께 있기를 기도합니다.